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국민가수 양지은님께서 미스트롯 쓰리 준결승전과 결승전에 마스터로 출연한다는 기쁜 소식이 있어 오버가 아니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소식을 전합니다. 마스터석에 음악과는 상관이 없는 탤런트나 코미디언이 자리에 있는 것을 보면서 저 자리가 양지은 가수의 자리인데 하며 아쉬워했는데 늦게나마 제 자리를 찾게 되어 기분이 좋네요. 결승, 결승전 끝나고 우승자에게 왕관을 씌워주는 것까지 직전 우승자인 우리의 여왕 양지은님이 하시겠지요. 양지은님이 우승할 때 남자 가수인 미스터트롯 원 우승자인 임영웅이 왕관 씌워주는 것 별로 보기가 안 좋았습니다. 티비조선에서 이번만큼은 정도를 벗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. 팬님들 모두, 즐, 모두 즐거운 마음으로 이월 이십구일 목요일에 방영되는 미스트롯 쓰리 준결승과 그 다음 주 결승전을 보시고 행복해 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대박! 양지은 선배님 오셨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. 그렇게 실시간 볼 수 있는 거야?